평택 Onnuri M센터 섬기고 있는 이광수 선교사입니다. 이 땅을 찾은 이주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그 복음을 전하는 그런 기관입니다. 몽골 예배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작년에 저희가 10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드렸는데 몽골 예배를 기초로 해서 저희가 지금 열방 예배, 중국어 예배, 또 다문화 차세대 예배 이렇게 함께 섬기고 있습니다. 먼저 지리적인 위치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센터에 비해서 평택역에서 내리면 바로 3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또 가장 큰 건물이기 때문에 찾기가 아주 용이한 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평택 온누리 M센터만의 특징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다른 센터들도 다 따뜻한 그런 공간이지만 저희 평택 M센터는 더 따뜻한 그런 공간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주민 형제들을 환영해주고 또 어려운 문제들을 듣고 문제 하나하나 같이 놓고 기도하고 또 도움을 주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저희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고 또 믿음의 교제를 나누고 또 한 사람이 성장해 가는 것들을 보는 일들은 참 복되고 기쁜 일인데 그런 것들에 있어서 참 마음에 어려움이 있는 사역이에요. 길게는 이렇게 3, 4년씩 가기도 하지만 보통 대부분이 1년 안에 다 우리가 헤어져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만나서 짧은 시간 같이 은혜를 나누고 또 삶을 나누고 이러다가 곧 이제 일이 있으면 다른 곳으로 가고 또 몽골로 돌아가고 이런 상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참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근데 그런 아쉬움들을 조금이라도 이제 해결해보고 싶은 마음에 저희는 항상 이제 아웃리치를 가면 심방 위주의 아웃리치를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신앙생활을 하고 또 들어간 성도들의 가정을 저희가 이제 찾아가서 만나고 또 믿음 안에서 교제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